깊은 밤, 온 세상이 고요하게 잠든 시간이었어. 검은 베베 같은 하늘에는 수많은 별들이 반짝이고 차가운 달빛이 은은하게 숲속을 비추고 있었지. 바로 그 숲속 커다란 밤나무 아래 작은 반딧불이 한 마리가 살고 있었단다. 이름은 루시라고 해. 루시는 다른 반딧불이들보다 빛이 아주 작고 희미했어. 그래서 밤이 되면 다른 친구들처럼 환하게 빛을 내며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이 소원이었지. 나도 반짝반짝 빛나서 저 별들처럼 아름다워 보이고 싶은데. 루시는 매일 밤 달님에게 속삭였어. 어느 날 밤 루시는 용기를 내어 숲속 여행을 떠났어. 작은 빛을 깜빡이며 조심스럽게 풀잎 사이를 헤치고 나아갔지. 그러다 길을 잃고 어둠 속에 갇히고 말았어. 무서움에 떨고 있을 때 루시의 앞에 아주 커다란 문이 나타났어. 바로 숲속의 현명한 부엉이 올빼미 할아버지였지. 꼬마 반딧불이야, 어쩌다 이런 깊은 곳까지 왔니? 올빼미 할아버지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어. 루시는 자기가 빛이 작아서 슬프다는 이야기와 밝게 빛나고 싶은 소원을 털어놓았지. 올빼미 할아버지는 루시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더니 조용히 말했어. 루시야, 너의 빛은 작을지 모르지만 너만의 특별한 빛을 가지고 있단다. 중요한 것은 크기가 아니라 내 마음속에 있는 따뜻함이지. 루시는 올빼미 할아버지의 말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 그때 숲속에서 작은 소리가 들려왔어. 도와주세요. 길을 잃은 아기 토끼가 어둠 속에서 울고 있었지. 다른 반딧불이들은 너무 높이 날아다니느라 아기 토끼의 울음소리를 듣지 못했어. 하지만 루시의 작은 빛은 땅 가까이에 있었기 때문에 아기 토끼를 발견할 수 있었지. 루시는 작은 몸으로 아기 토끼에게 다가가 빛을 비춰주었어. 이쪽으로 오세요. 내가 길을 안내해드릴게요. 루시의 희미한 빛을 따라 아기 토끼는 무사히 엄마 토끼에게 돌아갈 수 있었단다. 엄마 토끼는 루시에게 몇 번이나 고맙다고 인사를 했고 아기 토끼는 루시의 작은 빛을 신기한 듯 바라보았지. 그날 밤 루시는 이전과는 다른 기분을 느꼈어. 비록 자신의 빛은 작았지만 그 빛이 다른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거든. 그리고 올빼미 할아버지의 말처럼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따뜻함이 작은 빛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준다는 것도 알게 되었지. 그 후로 루시는 더 이상 자신의 작은 빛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어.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작은 동물들을 위해 자신의 빛을 기꺼이 비춰주었지. 루시의 따뜻한 마음과 작은 빛은 숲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빛으로 기억되었단다. 자, 루시 이야기는 어땠니? 우리도 루시처럼 자신의 작은 재능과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밝히는 아름다운 존재가 되도록 노력하자. 우리 모두는 자신만의 특별한 빛을 가지고 있으니까.